괜찮죠?
네, 아, 멋있는데요? 요런 가생 여기는 이제 롤러로.
그렇지.
거저 몇 킬로.
<laughs> 이거 한 다음에 이제 원래 그래서 기술자들은 쉬운 것만 하는 거야.
그러니까 대마도가 원래 항상 어렵다더라고요.
또 이제 저쪽 칠해야 돼.
네.
이게 뭐 전기에도 이제 뭐 하는데 다 되잖아요. 또 필요 없는. 여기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, 이거는?
안 들어가요. 로베츠선 들어가면 딱 맞아요.
이거 하나 들어가면 딱 맞아요.
여유가 없어요.
자글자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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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글. 아니 나는 다 빼고 다 익은 것 같더라 이제.
껍데기가 딱 날아가지고 모델명이 안 보여.
그거를 발라놓고 물을 부으면 물이 쪼르르 흘러내려 버려.
아, 그
이거.
너무 많이 아껴주지 마, 형이.
물고에 나중에 담글 거 맛있네.
네.
갑자기 떨어진다.
그게 바인더라 그래가지고 저걸 웬만한 사람들 잘 안 쓰거든. 근데 저기에다가 섞어서 칠을 해놓으면은 칠이 굉장히 오래가고 안 벗겨져.
밑에 이렇게 칠하고 섞어서 하면.
아니 같이 섞어서 해놓으면은 안 일어나, 칠 자체가.
아, 그니까 칠하고 뭐하고 섞는다고?
바인더. Mixing liquid라고 저거를 이제 원래 저것만 따로 칠하는 방법이 또 저 일반 이렇게 세면 부들부들 일어나는 데는 저것만 발라놔도 이게 단단해져 버려.
모르는데?
완전 들길라니까
철수 아버님하고 나하고는 이게 땀이 아니고 술이기 때문에 아, 저 새끼들 저거 피가 전부 다 알코올이구나. <laughs> 쟤들 먹어봐야 맛없다.
아니, 먹어봐야 맛은.
아씨, 노라 때 저 하나가 어디 갔지?
저기 진짜 어렵겠다. 저 층수 칠하는 거, 그지?
너 로라도 치면 돼. 괜찮아.
쓸 일 없어?
없지 뭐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가요 먼저.
네, 수고하셨어요.
이따 돈들 있으면 맛있는 것도 사 먹어요.
<laughs>
그거는 모자로
아, 그거 막지 마시고.
모자를 끄라고.
네, 저기 막아놓고 모자 켜놓으면 모자가 탄대요.
항상 모자를 끄라 하더라고.
이게 이제 저기 자동이 안 되는 거니까. 가요. 들어와요.
안 들어왔는데.
스위치 켜야지.
와, 됐다.
하나 들어가고, 둘 들어오고, 좋아, 좋아, 좋아.
들어오고. 자, 자, 자.
들어오고,
이제 나머지 한번 거두면 되네.
두 개 들어오고.
아, 진짜 편해졌다.
공간 이제 여기 페이스가 딱 이쁘게 칠해놓은
여기서 쓰는 것보다 저기 거가 엄청 크구나.
여기는 형을 여기 더 오늘?